헌법은 국가의 설계도입니다. 국가가 어떻게 운영되어야 하는지를 제시하며 그 시작은 제1조에 명확히 드러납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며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국회는 입법을, 정부는 행정을, 법원은 사법을 담당하는 삼권분립 구조를 통해 권력이 한 곳에 집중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헌법은 모든 법 위에 있는 최상위 법입니다. 다른 어떤 법률도 헌법에 위반될 수 없고 위반될 경우 그 법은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헌법은 단지 법률을 정리하는 문서가 아니라 국민의 권리를 선언하는 근본 규범입니다. 헌법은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합니다. 인간의 존엄성과 가치를 비롯해 평등권, 표현의 자유, 교육받을 권리 등 다양한 자유와 권리가 명시되어 있으며 이들은 단지 선언적 문구가 아니라 실제로 보호되는 실질적인 권리입니다. 동시에 국민은 국방, 납세, 근로와 같은 헌법상 의무도 함께 지며 권리와 의무는 함께 균형을 이룹니다. 그리고 헌법은 단지 법의 집합이 아니라 역사적 약속이자 국민의 선언입니다. 헌법 전문은 3.1운동의 법통과 4.19 민주이념을 계승한다고 명시하며 과거의 억압과 불의를 극복하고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국민 전체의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헌법은 시대의 흐름에 따라 개정되며 국민과 함께 발전해온 살아있는 문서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국가의 정체성과 운영 원리, 국민의 권리, 국가기관의 구조, 그리고 헌법의 수호 절차를 담은 국가의 최고 규범입니다. 헌법은 크게 네 가지 구조로 나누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헌법 총강은 헌법이란 무엇인가를 다룹니다. 이 부분은 헌법의 개념, 기본 원리, 법적 효력, 그리고 개정 절차를 규정하며 헌법이 왜 존재하는지, 어떤 가치 위에 세워졌는지를 보여줍니다. 헌법의 최고법 규성, 국민주권, 권력분립, 법치국가의 원리가 이곳에 담겨 있습니다. 둘째, 기본권론은 국민의 권리를 어떻게 보장할까에 대한 답을 제시합니다. 인간의 존엄과 가치, 자유와 평등, 사회권 등 국민의 기본적 권리를 선언하며 행복추구권, 표현의 자유, 평등권 등의 구체적 권리와 함께 이 권리가 제한될 수 있는 요건과 원칙도 규정합니다. 특히 과잉금지 원칙, 국가의 기본 의무 등은 기본권 보호의 기준이 됩니다. 셋째, 통치구조론은 나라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에 관한 내용입니다.
입법, 행정, 사법의 국가기관이 어떻게 구성되고 어떤 권한을 갖는지를 규정합니다. 국회의 입법권, 대통령과 행정부의 집행권, 법원의 독립성과 재판권, 그리고 국민의 참여를 보장하는 선거제도가 포함됩니다. 이는 권력 분립 원리에 따라 국가 권한이 균형 있게 운영되도록 하는 구조입니다. 넷째, 헌법재판로는 헌법을 누가 어떻게 지킬 것인가에 관한 부분입니다. 헌법재판소의 설치와 권한, 위헌법률 심판, 헌법소원, 권한쟁의 심판 등의 절차를 통해 헌법의 최종적 수호자가 누구인지, 어떻게 헌법을 심판하고 구제할 수 있는지를 규정합니다. 위헌심사 기준, 자기관련성, 보충성, 청구인 적격 등 구체적 요건들도 이 구조에 포함됩니다. 이처럼 대한민국 헌법은 총강, 기본권, 통치구조, 헌법재판의 네 축을 중심으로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국민의 자유를 보장하고 국가의 질서를 유지하며 헌법 그 자체를 수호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9번 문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직선거의 공정성과 표현의 자유 사이에서 헌법이 어떤 판단을 내렸는지를 주요 쟁점과 결정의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한 지방선거 후보자가 다른 후보자들을 비방하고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기소되었고, 그 과정에서 공직선거법의 두 조항이 헌법에 위배되는지 다퉈졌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먼저 사건 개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청구인은 2018년 지방선거에서 구청장 후보로 출마했다가 낙선하였고, 같은 선거에 출마한 두 명의 예비 후보자에 대해 허위 사실을 공표하고 비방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1심과 2심 모두에서 벌금 600만 원이 선고되었으며 상고하였으나 대법원에서 기각되었습니다. 형사사건 진행 중 청구인은 공직선거법 제250조 제2항 및 제251조에 대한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신청하였으나 기각되었고, 이후 스스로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하게 이르렀습니다. 이 사건의 핵심 법률 쟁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공직선거법 제250조 제2항의 허위사실공표 금지 조항이 죄형법정주의의 명확성 원칙 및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는지 여부이고, 둘째, 공직선거법 제251조의 비방금지 조항이 명확성 원칙 또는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는지 여부입니다. 청구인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공직선거법 조항들이 헌법에 위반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첫째, 허위사실공표 금지 조항은 허위인지 여부가 불분명한 공익적 의혹 제기까지도 금지하고 있어 조항의 내용이 명확하지 않으며, 이는 표현의 자유와 양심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보았습니다.
둘째, 비방금지 조항은 비방이라는 개념 자체가 애매하고 추상적이며 진실된 비판조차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어 표현의 자유를 과도하게 제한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 사건에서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금지 조항과 비방금지 조항에 대해 다음과 같이 판단하였습니다. 첫째, 허위사실 공표금지 조항에 대해서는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 조항의 허위의 사실이란 객관적 진실에 어긋나는 사실을 의미하며 일반인도 그 의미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 죄형법정주의의 명확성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또한 이 조항은 선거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정당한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위한 수단도 적절하고 대체할 만한 현실적인 방안이 없다는 점에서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둘째, 비방금지 조항의 문구 자체에 대해서는 합헌으로 판단하였습니다. 재판부는 비방이라는 표현이 일반인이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개념으로 법률적 해석상도 모호하지 않아 명확성 원칙에 어긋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셋째, 비방금지 조항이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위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 조항이 진실한 사실조차 비방으로 평가되면 처벌될 수 있어 표현 위축을 초래하고 이미 형법상 명예훼손죄 제307조로도 충분히 처벌이 가능한 만큼 이중적 제재는 과도한 제한이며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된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유권자가 후보자의 공직 적합성을 자유롭게 검증할 권리마저 침해될 수 있다는 점도 지적하였습니다. 이번 결정은 허위는 단호히 막되 진실된 비판의 자유는 보장해야 한다는 헌법의 목소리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선거의 공정성과 표현의 자유 사이 그 균형을 우리가 어떻게 지켜갈 것인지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의 질문입니다. 감사합니다.